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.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세계 복음할 수 있는 전도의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우리의 과거의 죄와 가지고 태어난 원죄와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해결해 주셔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원의 축복과 하나님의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교회가 세계 복음할 수 있는 경제와 건강과 하나님 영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이양희 목사님 세계 복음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건강과 경제와 사람들을 하나님 붙여주시기를 원합니다. 또 강단에 서실 때마다 성령의 힘입어 이 백성이 들어야 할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부목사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맡은 파트별로 하나님 그 아이들을 살릴 수 있도록 영권과 말씀과 기도를 주시옵소서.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, 이번 주 강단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늘 함께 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떤 인생을 살다 갈 것인지 하나님의 주신 비전을, 미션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후대들이 중고, 대학, 어린이, 태아 모두 말씀으로 잘 양육되고 구원의 확신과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달란트들을 찾아서 하나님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 이 여수 지역을 붙잡고 있는 흑암을 꺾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며 하나님 사역자들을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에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 주시며 사역할 수 있는 사역자들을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우리 후대들을 항상 붙잡아 주시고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세계 복음할 수 있는 달란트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잘 양육되고 말씀으로 각인되고 뿌리되어서 세계 복음할 수 있는 하나님 사역자로 또한 전문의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께서 이 시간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며 하나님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말씀으로 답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도받을 수 있도록 늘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 삶 속에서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는 후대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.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